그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군부에는 5년 동안에 34억 5천만 원이라는 돈을 널렁널렁 갖다 주면서 내 공장에서 내 돈 벌어주려고 일하다가 죽었던 이 노동자에 대해서 4천만 원 주느냐 8천만 원 주느냐를 가지고 그렇게 싸워야 합니까? 그것이 인도적입니까? 그것이 기업이 할 일입니까? 답변하십시오. 풍산금속의 안강공장이라는 곳이 있죠.
네.
여기에서 1년간 그 산재로 죽는 사람이 몇 명 정도 됩니까?
죽는 사람이 금년에 한 사람이 다쳤고요. 재작년에 한 사람 그냥 다쳤을 거고 아마 그러다 그전에는 또 상당히 없었습니다.
좋습니다. 뭐 조금 끊어서 묻겠습니다.
예, 그래 있었습니다. 예.
이것은 그럼 관계없는 것 아니냐 불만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청와대 1회 재단으로 들어간 돈이 결국 누구의 돈이며 어떤 성격의 돈이 들어갔는가 하는 것을 지금 정치적으로 심판해야 하기 때문에 이 점에 관해서도 묻는 것입니다. 76년 이후 사망자가 약 20여 명 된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안강공장에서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좀 전체적으로 많습니까?
전체 우리 공장 4개나 예, 4개 공장에 그런
불구가 된 사람도 많이 있지요.
불구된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좋습니다. 지금까지 사망했을 경우 요 최근에 보상금을 보통 별일 없으면 한 3천만 원 정도로 합의를 했었죠.
예, 노동부와 뭐 상의해서 합의된 거, 예, 예.
예, 막 해가지고 했죠. 88년 7월 18일에 정구일이라는 사람이 죽었죠.
예.
이 사고 원인은 무엇입니까?
그 사고에는 그 본인의 실수입니다.
과정, 뭐 기계에 다쳤는지, 뭐 물에 빠졌는지, 어떻게 해서 떨어졌는지 이걸 묻습니다.
그 사람이 14년 우리 공장에 있은 사람이 있었는데요.
아니, 그 14년 아니고요. 기계에 치인지 뭐 이런 걸 과정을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자기가 이제 그 밑에 사람을 훈련시키고 감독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그랬다고 했어요. 예.
증인에게 본의원이 묻는 것은 원인이라고 잘못 표현했는데 과실이 누구에게 있느냐를 묻는 것이 아니고 그 언덕에서 떨어졌느냐, 뭐 물에 빠졌느냐, 뭐 약을 잘못 먹었냐, 말하자면 그 사망의 원인 예?
예. 네. 그 폭발물에 폭발당했습니다.
폭발물에 폭발을 당했죠. 지금 수류탄과 총류탄을 제조하지요.
네.
폭발 사고가 자주 일어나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1년에, 작년, 금년에 한 건, 재작년에 한 건 그렇게 쭉 나가는 걸 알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이 주장은 좀 다릅니다.
예.
어쨌든 7월 18일에 죽었는데 7월 말까지 장례를 치르지를 않고 싸웠죠.
글쎄 싸웠는지 저는 그때 여행 중이 돼서, 여행 중이 돼서 뭐 그건 해결이, 예, 없었습니다.
아, 여행 중입니까? 그러면 7월 25일까지 밀고 땡기던 끝에 회사에서는 처음 3천만 원을 제의했다가 4천만 원으로 올라갔고 유족은 8천만 원을 요구하다가 끝내 7월 25일에도 합의가 결렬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7월 말에 이 노동자들이 소위 재야단체라는 사람들과 함께 농성을 하면서 장례를 치르지 않고 병원에서 농성을 하니까 9천만 원에 7월 말에 합의가 되고 8월 1일에 장례가 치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틀렸으면 다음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쓰는 노동자는 그 사람이 실수로 죽었거나 실수 아닌 걸로 죽었거나 화약 옆에 가면은 죽기 쉬운 겁니다.
작업을 하지 증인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노동자들은 화약 옆에 가야 하고 기계 옆에 가야 합니다. 기계 옆에 가는 노동자는, 화약 옆에 가는 노동자는 부득이 아무리 조심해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기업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식구, 우리 가족, 뭐 뭐 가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가족이 죽었는데 3천만 원, 4천만 원, 8천만 원 주니 7월 25일까지만 해도 8천만 원을 주니 못 주니 싸우다가 며칠 지나니까 2천만 원도 올라갔는데 아마 다부지게 누가 달라들었던 모양입니다. 돈 10억, 5년 동안에 말입니다. 34억 5천만 원. 이것은 증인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고 앞에 증인하고 간 증인들, 그리고 앞으로 증언을 하러 나올 재벌 증인들, 그 모두에게 함께 지금 본 의원이 던지는 질문입니다. 오히려 증인은 좀 후회했던 편도 있습니다. 3천만 원 후합니다. 지금까지 줘왔던. 그러나 1천만 원, 2천만 원, 600만 원 이래 속에 가지고 돈을 주면서 어떻습니까? 증인은 기업인으로서 이 점에 관해서 한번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군부에는 5년 동안에 34억 5천만 원이라는 돈을 널렁널렁 갖다 주면서 내 공장에서 내 돈 벌어주려고 일하다가 죽었던 이 노동자에 대해서 4천만 원 주느냐 8천만 원 주느냐를 가지고 그렇게 싸워야 합니까? 그것이 인도적입니까? 그것이 기업이 할 일입니까? 답변하십시오.
<clears throat> 지금 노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업하는 사람의 그 위치에서 단 그것만 보고 살 수는 없습니다. 여러 가지가 다 이게 같이 뭉쳐야 되니까 저 역시도 사업하고 싶은 마음이 이 시점에 없습니다. 네, 지금 충분히 이것만 이해해 주십시오.
어려움을 이해는 하겠습니다.
예, 저는 네,
그러나 본 의원은 모든 기업인을 매도하는 것도 아니고, 예? 다만 소수 재벌 기업들이 왜 이런 돈을 이렇게 자기 돈처럼 막 갖다 주느냐 이겁니다. 상대적으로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이 중소기업의 그 납품 단가를 짜게 하니까 중소기업 노동부에서는 노동자들한테 월급을 제대로 못 주니까 밤낮 사장들이 노동자들한테 죄인처럼 땀을 뻘뻘 흘리면서 시달리고 악덕 기업주 소리 듣고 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 돈의 정치적 의미를 여기서 밝히고자 하는 것입니다.
10,000명을 거느리고 있는 저희 회사로서 30몇 억 가지고 다 될 수 있다면 하는데 지금 조금 전에 서우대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사업을 하는데 각 그 요소가 워낙 많아서 사실 이 기업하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건 한마디로 지금 말씀드리기가 대단히 곤란합니다.
사실
죄송합니다. 예.
내 노동자에게 돈 많이 못 주는 것은 가슴 아프지만 권력의 비호를 받지 않고는 사업하기 힘들다는 현실적 여건 때문에 이와 같이 형평에 맞지 않은 일을 부득이 하신 겁니까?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존경하기 때문에 그분에게 개인적으로 도와주신 겁니까?
그건 개인에다 준 거는 아닙니다. 재단에다가 돈을 냈고 분명히 재단은 개인 게 아닙니다.
재단이
전두환이가 죽으면은
개인 것이 아니라는 증인의 결론은 혹시 이 청문회를 지켜본 다른 의원님들과 국민들의 결론과 다를지도 모릅니다.
예.
단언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의 재단법이고 모든 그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지 그 한 사람이 자기 거를 만들지는 못할 겁니다.
예, 좋습니다. 증인은 법적으로 판단하신다 말씀이시죠. 예, 좋습니다. 예,
그 사람 죽으면은 맹 다른 사람한테 가는 거 아닙니까? 맹 국가에 환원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래서 견해가 다를 수 있다고도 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본의원도 본의 아니게 흥분했던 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예.
그리고요, 증인 또 하나 가슴 아픈 일이 있습니다. 이 장례가 왜 8천만, 4천만 원이 8천만 원 되고 8천만 원 달라 하던 유족이 9천만 원까지 올려받게 됐냐. 이 동안에 많은 노동자들이 이 장례를 함께 버티었는데요. 여기에 이 죽은 노동자가 돈을 한 푼이라도 더 받게 해주겠다고 동료애로서 가담했던 노동자가 유인물 몇 장 돌렸다고 8월 8일 날 해고됐습니다. 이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거는 지금 말씀하시는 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해고, 그럼 좋습니다. 해고된 것은 사실입니까?
예, 해고된 건 사실입니다. 그때 그 사람은 이미 우리 이 장례식 이거 모든 그걸 다 끝낸 후에 이루어진 겁니다. 그게 그때 이루어진 거 아닙니다.